오늘 말씀에는 두 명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사람이 누구냐? 바로 바리새인. 두 번째 사람은 세리입니다. 두 사람은 교만과 겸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교만이란 뭘까요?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서 나를 평가하는 게 교만이에요. 지금 바리새인 기도를 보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도 없어요. 나는 금식 몇 번 했어요. 나는 봉사를 몇 번 했어요. 나는 선행을 행했어요. 나는 착한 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이에요. 뭐예요? 저 세리하고 나하고 비교해보면 나는 대단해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럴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있지 않다면 지금 교만한 거라는 얘기죠. 내가 이 정도 기도하는데, 내가 이 정도 식사 봉사하는데, 내가 이 정도 전도하는데 당신은 그렇게 하지 않느냐고 하면서 남과 비교하면 우리는 이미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교만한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말씀합니다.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준다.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의 개입이에요. 하나님의 도움이에요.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그들이 거기에서 부르짖어도 그분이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교만 때문이라. 자, 그러므로 겸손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겸손이 뭔지 보자는 거예요. 참 중요한 겁니다. 13절 세리가 나와요. 세리는 뭐예요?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요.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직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래요. 그러므로 겸손은 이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하나님의 도움 없으면 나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게 겸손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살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게 겸손이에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 그게 겸손이에요. 그래서 겸손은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지금의 나와 비교해요. 나는 가지다. 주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겸손이에요.